대한민국 군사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최근 한국이 세계 최초로 개발에 성공한 물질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스텔스 잠수함 개발에 가장 필수적인 잠수함 스텔스화 메타물질이었습니다. 이러한 메타물질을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 적용하는데 마침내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이 개발하는데 성공한 스텔스 메타물질이란 깊은 바다 속에서 스텔스 잠수함이 빛의 굴절 방향을 조절하거나 흡수해 적군의 소나와 레이더에 날아오는 레이더 탐지를 완전히 무효화시키는 새로운 방식을 일컫습니다. 이러한 한국형 잠수함 모습 자체를 완전히 감출 수 있는 투명화 기능을 현실로 실현케 해줄 스텔스 메타물질을 우리나라의 연구진들이 독자적으로 주도해 세계 최초로 개발해냈으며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연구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스텔스 메타물질 개발 소식은 군사력 강대국인 미국과 러시아의 메타물질 연구 성과를 압도적으로 제칠 정도여서 전 세계의 군사무기 언론들이 한국인 연구진들을 주목할 정도로 놀라운 연구 성과인데요. 한국이 세계에서 8번째로 SLBM 현무 미사일 발사까지 완벽하게 성공함에 따라 스텔스 메타물질과 SLBM 미사일의 조합을 통해 한국의 영원한 주적인 중국 앞바다에서 순식간에 현무 미사일 폭격을 듬뿍 퍼부을 수 있는 스텔스 잠수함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한국이 보유하는 데 성공한 스텔스 메타물질에 대해 관련 연구진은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깊은 바다 속에서 음향 굴절률을 조절해 레이더 탐지에 파동을 흡수하거나 통과시킴으로써 잠수함의 소나나 음파 탐지기에도 잡히지 않는 한국형 스텔스 잠수함 제작을 자신있게 제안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동과 같은 판에서 파동 흐름 자체를 극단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도 새롭게 확인했죠. 즉, 스텔스 잠수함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적군의 잠수함을 먹통으로 만들어 박살내버리는 파동 조작기까지 개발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심해 환경 속에서 수중 음파 탐지기를 피할 수 있거나 직접 조작할 수 있는 스텔스 잠수함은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에 적극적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군요. 이러한 최첨단 기술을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만이 개발에 성공해냈다는 사실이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이어서 메타물질이 적용된 한국형 스텔스 잠수함의 스텔스 이론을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국형 스텔스 잠수함이 소나 음파 추정기에 레이더에 걸리지 않는 기법은 한국이 보유한 메타물질을 사용해 사중으로 겹쳐서 잠수함의 동체를 제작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메타물질은 기본적으로 파동 흐름을 제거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 적군은 한국군의 스텔스 잠수함을 영원히 포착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겹에 걸쳐 들어온 레이더 전자 음파를 적군의 위치까지 반사되지 않게 해야 하는 게 가장 핵심이죠. 여기서 더욱 발전한다면 스텔스 잠수함의 바깥 철갑에 흡수 구멍관을 뚫어 음파를 강제적으로 흡수하게 만들어 파동 반사각을 극한으로 줄이는 방식과 KF-X 전투기처럼 레이더의 탐지 면적을 줄여주는 직각 형태의 스텔스 형상으로 동체를 설계하는 방식이 한국형 스텔스 잠수함 건조기법에 포함되었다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스텔스 잠수함은 사중 철갑을 기준으로 하며 그중 바깥 철갑에 메타물질, 흡수재질을 도포하여 잠수함의 골격을 튼튼하게 보호합니다. 이렇게 건조된 스텔스 잠수함은 소나의 음파를 모두 흡수하여 적군의 레이더에 절대로 비춰지지 않으므로 적군의 이지스함이나 원자력 잠수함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절대로 드러나지 않게 되는 한국형 스텔스 잠수함이 완성되는 것이죠. 한국형 스텔스 메타물질은 현대전의 방식을 완전히 뒤바꿀 만큼 강력한 대전략 무기를 탄생시킬 것입니다. 현재 한국군은 차세대 잠수함 프로젝트 장보고3 배치한 번함인 도산 안창호함에 이어서 현무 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두 번함, 안무함을 추가로 진수한 상황. 추가적으로 현무 미사일 발사형 잠수함을 7척 건조해낼 예정입니다. 중국이 진심으로 두려워하는 강대국 한국의 스텔스 미사일 잠수함 프로젝트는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스텔스 기술인 메타물질을 차기 건조되는 미사일 발사형 잠수함에 차례대로 적용을 시작할 것입니다. 3000톤급 잠수함을 진수시키고 곧바로 3600톤급 잠수함 세척 및 6000톤급 SLBM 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핵잠수함 건조 프로젝트까지 진행하고 있는 강대국 한국. 특히 기존 재래식 잠수함의 디젤 엔진 기반이 아닌 원자로를 동력원으로 하는 핵추진체계 탑재와 6000톤급의 체구 덕분에 SLBM 대륙간 현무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미사일 발사대를 14대 이상 탑재 가능한 것이 밝혀졌으므로 이러한 괴물급 핵잠수함에 스텔스 메타물질까지 적용되는 순간 절대 잡지 못하는 세계 최강급 핵잠수함을 한국이 직접 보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스텔스 잠수함에는 지상타격 미사일의 최상급 성능으로 꼽히는 현무-4 SLBM 미사일을 14대나 되는 SLBM 미사일 발사대에 듬뿍 채워서 일본 전역을 폭격해버리며 엄청난 위력을 자랑합니다. 현무-4 SLBM 미사일의 최소 사거리가 3000km로 알려졌으며 스텔스 잠수함이 우리 영해에서 정박하기만 해도 일본 전역 타격이 가능한 괴물 수준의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점은 한국 해군이 보유한 다른 이지스함의 현무미사일 발사대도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지만 핵심 포인트는 한국 해군이 보유할 잠수함이 스텔스 잠수함이라는 것이며 일본과 중국의 레이더에선 한국 해군의 스텔스 잠수함을 포착하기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적국들은 어디에서 날아오는지 예측하지도 못하는 현무미사일 폭격을 정신없이 맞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산 현무-5 미사일 개발과 이러한 현무-5 미사일을 SLBM으로 개조한다는 계획은 한국형 스텔스 잠수함의 파괴력을 세계 최강급으로 등극시킨다는 것을 의미하며 향후 스텔스 기능이 없는 재래식 잠수함만 운용하는 일본과 중국을 상대로 미래의 대한민국은 상호 파괴 전략에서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우위를 점유하겠군요. 이미 한국은 3000톤급 잠수함 건조로 중대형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설계하는 데 성공했으며 중대형 잠수함을 건조할 기술력이 있는 해상 강대국 대열에 당당히 포함되었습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축적된 국산 잠수함 건조 기술과 우수한 원자력 기술을 결합하려고 하고 있으며 특히 한국은 3000톤급 잠수함을 기점으로 1987년 독일과 첫 번째 잠수함 수입 계약을 체결한 지 약 30년 만에 독자적인 한국형 잠수함 설계국 반열에 오르면서 이런 주장에 더욱 강력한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건조할 기술력이 있는 해군 강대국 대열에 포함되었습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축적된 국산 잠수함 건조 기술과 스텔스 기술을 결합해버리면 스텔스 미사일 핵잠수함 건조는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게 군사 전문가들의 유력한 주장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비로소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위한 세계 최강급 대전략 무기가 한국에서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향후 무인 잠수함의 배수량을 늘려 중대형 크기의 무인 잠수함이 탄생하면 KVLS 미사일 발사관을 장착하여 현무탄도 미사일까지 탑재할 수 있죠. 강대국 한국의 자주국방을 향한 미래와 한민족의 후손들을 위하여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